저는 이제 모든 것을 기억해냈습니다. 한진태, 지금 어디에 있나요? 우리가 기억을 되찾으면서 한진태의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재미있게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거예요. 우리는 늘 같은 악몽을 꾸었습니다. 어딘가에서 길을 잃고 울부짖는 어린 소년, 따뜻한 손길을 찾지 못해 울부짖는 기억. 현우 그 이름을 부르며 깨어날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하루하루 병원에서의 바쁜 일상 속에서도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그 이름, 현우. 한 번은 수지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수지야, 나 왜 자꾸 이 꿈을 꿀까? 혹시 내가 그 아이 현우가 아닐까? 수지는 우리의 손을 잡고 눈을 맞추며 말했습니다. 그럴 가능성도 있지만 확실하지 않잖아. 꿈은 때때로 우리가 잊고 싶은 기억이나 두려움을 반영하기도 해. 그러나 우리는 이제 확신했습니다. 매번 꿈속에서 자신을 부르는 어머니의 목소리 잊을 수 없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진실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결심을 굳히고 마리를 찾아갔습니다. 이사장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결의에 찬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마리는 우리를 의아하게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최 선생님, 무슨 일이죠? 이사장님, 저는 현우입니다. 당신의 잃어버린 아들 현우. 마리의 눈이 크게 떠졌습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죠? 현우가, 아니 우리 선생님이 현우라니. 우리는 어린 시절의 기억들을 하나하나 떠올리며 설명했습니다. 어린 시절, 늘 엄마를 찾던 기억, 우리 집 앞마당에서 놀던 기억, 모든 것이 너무나 선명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꿈에서 본 후 내가 현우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마리의 얼굴에는 불안과 혼란이 가득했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내가 내 아들 현우라고. 우리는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네, 이사장님. 제가 바로 현우입니다. 마리는 눈물을 흘리며 우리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현우야, 정말로 내가 내 아들이란 말이니. 내가 널 얼마나 찾았는지 몰랐다. 두 사람은 서로 부둥켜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마리의 눈물은 그동안의 고통과 그리움을 담고 있었고, 우리의 눈물은 오랜 상실과 혼란에서 벗어나게 된 기쁨을 담고 있었습니다. 마리와의 만남 이후 우리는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퍼즐 조각을 맞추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마리는 우리에게 물었습니다. 현우야, 네가 사라질 당시를 기억해 볼 수 있겠니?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해낼 수 있겠니? 우리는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러나 기억의 파편들은 너무 희미하고 흐릿했습니다. 이사장님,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 너무 어렸을 때 일이라서. 마리는 조심스럽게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천천히 생각해봐, 현우야. 어떤 작은 단서라도 좋으니까 조금이라도 기억해보려고 노력해봐. 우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기억의 조각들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기억 속에 어렴풋이 떠오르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누군가 나를 데려갔고 나는 어딘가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이 어디였는지 누구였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마리의 눈빛이 깊어졌습니다. 그럼 그 기억 속에 진짜 채울이 대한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 혹시 진짜 채울이 대해 기억나는 게 있니? 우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기억이 희미해서 확실하게 떠오르지 않아요. 그런데 어렴풋이 보육원이란 단어가 떠오르긴 해요. 마리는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 보육원? 그게 무슨 의미지? 우리는 답답한 마음에 머리를 감싸주며 말했습니다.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보육원에 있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마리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찾아야 할 곳은 보육원이구나. 그곳에 가서 내 대한 단서를 찾아보자. 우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이사장님. 저도 함께 가고 싶어요. 그렇게 마리와 우리는 보육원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잃어버린 기억 속에서 진리를 찾기 위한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보육원에 도착한 우리는 긴장과 기대가 뒤섞인 마음으로 원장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저희는 여기에 있는 아이들에 대해 좀 알고 싶어서 왔습니다. 원장은 우리의 요청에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럼요. 어떤 정보를 찾으시는 건가요? 마리는 조심스럽게 질문했습니다. 혹시 우리라는 아이에 대해 아시는 분이 있나요? 그 아이의 행적을 알고 싶습니다. 원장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우리라면 예전에 여기에 있었던 아이죠. 하지만 그 아이는 사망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마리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게 정말인가요? 그 아이가 정말 사망했다고요? 원장은 잠시 망설이다가 답했습니다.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사망 원인이나 행적에 대해서는 자세히 모르겠네요. 우리는 실망과 좌절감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원장에게 더 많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럼 혹시 우리에 대한 다른 단서가 있을까요? 그 아이의 사망에 대해 아는 다른 사람이 있나요? 원장은 고민하는 듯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사실 보육원 식당에서 일하던 아줌마가 우리와 친했어요. 그 아줌마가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있을지도 몰라요. 우리는 급히 그 아줌마를 찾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우리에 대해 알고 싶어서 왔습니다. 혹시 그 아이에 대해 아시는 게 있으신가요? 아줌마는 놀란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우리 그 아이라면 사실 살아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어디론가 보내졌다고 들었는데. 마리는 긴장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게 정말인가요? 어디로 갔는지 아시나요? 아줌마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의 행적을 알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 사람이 순정과 친했던 아줌마네요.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그 아줌마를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우리의 행방을 찾아야 해요. 이 정보가 마지막 단서일지도 몰라요. 마리는 결의에 찬 눈빛으로 답했습니다. 그래, 현우야. 끝까지 찾아내자. 우리가 꼭 알아내야 해. 한진태는 마리와 우리가 보육원을 찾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안 돼. 이들이 진실을 알게 되면 모든 것이 망가질 거야. 진태는 재빨리 사람을 보내 보육원 원장을 만나도록 지시했습니다. 원장님, 이게 무슨 일이죠? 왜 이렇게 긴장하신 거예요? 비서가 물었습니다. 진태는 침착하게 답했습니다. 마리와 우리가 보육원을 찾아갔어. 우리의 행적을 조사하려고 하는 것 같아. 절대로 그들이 진실을 알아서는 안 돼. 비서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진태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원장에게 돈을 주고 우리의 행적을 발설하지 않도록 포섭해야 해. 절대로 그들이 진실을 알게 해서는 안 돼. 비서는 곧장 지시를 따랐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처리하겠습니다. 진태는 긴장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절대로 실수하지 마. 이건 우리 모두의 운명이 걸린 일이야. 그렇게 진태의 계획은 실행되었습니다. 원장은 돈을 받고 우리의 행적을 발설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보육원을 떠나며 우리는 깊은 실망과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마리는 우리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현우야, 포기하지 말자. 반드시 우리의 행방을 알아낼 수 있을 거야. 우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결심을 다졌습니다. 네, 이사장님. 끝까지 찾아낼 거예요. 그때 보육원 식당에서 일하는 아줌마가 다가왔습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혹시 우리의 행방을 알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들었어요. 마리와 우리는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 정말요? 그 사람이 누구죠?
아줌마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순정과 친하게 지내던 아줌마가 있는데 그분이 우리의 행방을 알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 아줌마를 찾아가 보세요. 순정과 친했던 아줌마를 찾아내는데 성공한 우리는 그 아줌마로부터 중요한 정보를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순정에게 버림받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마리는 놀라며 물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가 순정에게 버림받지 않았다고요? 아줌마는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했습니다. 순정이는 항상 우리를 사랑했어요. 하지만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 버린 거죠. 우리가 오해한 거예요. 우리는 진짜 채우리를 찾아가 이 사실을 설명하기로 했습니다. 진짜 채우리 만난 우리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가 당신에게 전해야 할 말이 있어요. 진우리는 냉정하게 답했습니다. 무슨 말이든 해보세요. 더 이상 놀랄 것도 없으니까. 마리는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당신 어머니는 당신을 버린 게 아니에요. 그분은 항상 당신을 사랑했어요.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 버린 거죠. 진우리는 쉽게 믿지 않았습니다. 거짓말이에요. 난 엄마에게 버림받았어요. 그게 진실이에요. 우리는 끈질기게 설득했습니다. 믿기 어려운 게 당연해요. 하지만 진실은 그렇지 않아요. 정순정 환자님은 항상 당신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진우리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우리를 바라봤습니다. 정말로요? 정말로 엄마가 나를 사랑했어요? 마리는 진심 어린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네, 그게 진실이에요. 어머님은 항상 당신을 사랑했어요. 진태는 서류를 정리하며 침착하려 애썼습니다. 이제 다 끝났어. 더는 여기 있을 수 없어. 그러나 손은 떨리고 이마에는 땀이 송글송글 맺혔습니다. 모든 계획이 무너지고 진태는 이제 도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비서, 이리 와봐. 급한 일이야. 진태는 비서에게 다급히 지시를 내렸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을 알아봐. 서둘러. 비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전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원장님. 금방 알아보겠습니다. 진태는 중요한 서류와 돈가방을 챙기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절대 잡힐 수 없어. 어떻게든 빠져나가야 해. 모든 준비를 마치고 진태는 차에 올랐습니다. 출발하자. 시간이 없어. 운전사는 긴장된 표정으로 차를 출발시켰습니다. 공항으로 향하는 길은 마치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진태의 마음은 불안으로 가득 찼고 숨조차 쉬기 힘들었습니다. 길을 달리던 중 진태는 뒤를 돌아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이 모든 게 어떻게 이렇게 됐지? 내가 왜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된 걸까? 과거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갔습니다. 처음엔 작은 거짓말에서 시작됐지만 점점 더 큰 욕심에 휘말리게 된 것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할 수 있다면. 진태는 후회에 가득 찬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진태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면서도 다시 되돌릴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공항으로 향하던 길, 갑작스럽게 차가 휘청거리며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무슨 일이야? 진태는 외치며 차에서 튕겨나갔습니다. 차는 뒤집혀 전복되고 진태는 도로에 나동그라졌습니다. 온몸이 쑤셔왔고 피가 흘러나왔습니다. 진태는 서서히 눈을 뜨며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이게 끝인가? 목소리는 점점 더 희미해졌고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놀라서 구급차를 부르고 진태는 그 속에서 서서히 의식을 잃어갔습니다.
그 순간 진태는 과거의 모든 잘못을 떠올렸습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왜 이렇게 욕심을 부렸을까? 그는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잘못을 반성했습니다. 모든 것을 잃었어. 모든 게 내 잘못이야. 진태는 마지막으로 숨을 내쉬며 자신이 저지른 모든 일들을 되돌아보았습니다. 너무 늦었지만 진심으로 후회했습니다. 미안해. 진태는 눈을 감으며 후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은 참회와 후회로 가득 찬 순간이었습니다. 한진태는 한성을 위해 현우를 버린 것이 인과응보가 되어 천벌로 돌아오게 된 것 같습니다. 악행은 반드시 벌을 받는다는 교훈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